미국 대통령 후보 모버츠 에프 헤레디 주니어는 정부에 의해 통제되지 않고 독립적인 자유통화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미국 대통령 후보는 독립통화를 지원합니다 그는 비트코인에 대한 정부의 제안에 대해 매우 우려하고 있으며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가 권력과 통제의 도구가 될 것이라고 믿으며 이에 반대합니다. 케네디는 비트코인, 백금, 금, 은및 기타 자산에 안보로 일부 국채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케네디의 입장은 일관적입니다. 그는 이전에 비트코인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면제하고 비트코인과 같은 실물 자산으로 미국 달러를 지원하기 시작하겠다 고 약속했습니다. 관련 뉴스 팔중앙화 거래소 12월 1일 자체 토큰 잠금 해제 수백만 개의 토큰이 배포됩니다. 실제로 케네디는 2023년 7월 자신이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그가 이전에 이의를 제기했지만 재정 공개 양식에 기록된 내용이었습니다. 자유통화에 대한 케네디의 비전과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에 대한 반대는 그의 광범위한 캠페인 플랫폼의 일부입니다. 케네디는 환경 문제, 사회정의, 경제개혁에 초점을 맞춘 공약을 바탕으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고 있습니다. 본글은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